주방에서 요리 이상의 감성을 추구하는 분들께 소개합니다. 인기 상품 중 하나인 스타우브 라이스 꼬꼬떼 십육 센티미터는 프랑스 전통 무쇠 냄비의 정수를 담은 제품으로 밥짓기 전용으로도 활용도가 뛰어나며 테이블 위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 없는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무쇠 특유의 중량감과 열 보존력은 물론 다섯 가지 컬러 옵션으로 어떤 주방에도 감각적으로 어울립니다. 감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인기 상품이라 자취생부터 신혼부부, 혼밥족까지 두루 사랑받고 있죠. 구매하러 가기 스타우브 꼬꼬떼는 특히 밥짓기에 최적화된 곡선형 바닥 구조와 무쇠 뚜껑 덕분에 수분이 냄비 안에서 순환하며 밥알 하나하나를 더욱 촉촉하고 쫀득하게 만들어줍니다. 인기 상품답게 입소문만으로도 찾는 분들이 많으며 일 점 오 리터 용량은 일에서 이 인 가구에 딱 맞는 크기입니다. 현재 쿠팡에서는 백이십 천 원, 와우 회원가 백팔 천 원으로 할인 중이며 재고 소진 시 가격 변동이 있을 수 있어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스타우브 냄비 구매하기 한 가지 더. 스타우브 특유의 내부 무광 에나멜 코팅은 사용할수록 나만의 요리 내공을 쌓을 수 있게 도와주는 숙성형 코팅입니다. 요리할수록 더 맛있어지고 시간이 지날수록 애착이 깊어지는 인기 상품입니다. 최근 한 소비자는 이 냄비로 지은 밥은 진짜 식당 밥보다 맛있다는 후기를 남겼습니다. 단 하나의 상품평임에도 제품의 진가를 단번에 알 수 있는 부분이죠. 디자인, 내구성, 요리의 퀄리티까지 모두 갖춘 스타우브 라이스 꼬꼬떼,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쿠팡 특가로 구매하러 가기 작고 귀여운 사이즈의 무쇠 냄비를 찾고 있다면, 그리고 하나의 냄비로 밥부터 찜, 간단한 찌개까지 해결하고 싶다면 인기 상품인 스타우브 꼬꼬떼 십육 센티미터는 당신의 주방을 완성시킬 최고의 선택입니다. 본 포스팅은 쿠팡 파트너스 활동을 통해 일정액의 수수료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